안녕하세요. 문짱다찌택시스쿨 문짱입니다. 2025년 1월 16일 목요일 비가맹택시 야간운행 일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인천 서구 연희동에 살고 있고요. 오늘도 변함없이 1월 16일도 변함없이 인천공항으로 올라갔습니다. 첫 콜은 1터미널에서 군포 가는 콜이었고요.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군포 용호고등학교라고 되어 있는데 도착해서 보니 군포에서 가장 깊은 곳이었습니다. 일단 운행 시간은 40분 소요됐고요. 픽업하고 하는 시간도 있었으니까 한 45분 정도 소요됐던 것 같습니다. 요금은 69,640원 나왔고요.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인천 중구 운서동 출발, 경기 군포시 군포 2동 용호고등학교 69,640원 나왔습니다. 담타 한번 가졌고요. 머릿속으로는 3번 역으로 혹시 길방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나 생각했고요. 3번 역에서 콜이 하나 있지 않을까 생각했고요. 만약 3번 역을 패스한다면은 범계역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동을 했고요. 3번 역에 도착해서 보니 동네가 시커멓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전혀 콜이 나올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범계역으로 향했고요. 범계역 가는 길에 고가도로 넘어서 큰 사거리에서 범계역으로 좌회전 대기하고 있는데 우측 1km에서 호계 3동이라는 곳에서 콜이 나왔습니다. 서울 가는 콜이요. 가산동 가는 콜이었습니다. 위치를 따놓지를 못해서 그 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 콜이 가산 디지털 단지 근처더라고요. 그러면 밤 11시, 12시에 가장 붐비는 콜지로 가는 거지 않습니까? 일단 연계 콜로는 좋은 콜이었고요. 가산 디지털 단지로 갔습니다. 이 두 번째 콜은 11시 11분에 손님이 승차를 했고 11시 36분에 손님이 내렸습니다. 굉장히 가성비가 있는 콜이죠. 25분에 24,800원이니까요.
가산동에 도착해서 연계콜이 바로 들어왔는데 시간 텀이 지금 긴 걸로 나와 있습니다. 시간 텀은 36분에 손님이 내렸고 52분에 손님이 승차한 걸로 되어 있는데, 이 손님들이 이제 술을 마셔서 출발지 콜포인트가 2km 정도 떨어져 있었습니다. 손님 찾는데 좀 애를 먹었고요. 그래도 석촌동 가는 콜이었기 때문에 손님 다독이고 잘 설득해서 기다리시게 했죠. 기다리게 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39,000원입니다. 34km. 할증 시간에 이런 콜은 굿콜이죠. 좋은 콜이죠. 가산동에서 석촌동. 일단 손님 픽업해서 52분에 픽업했고요. 24분에 손님을 내려놨으니까 정확하게는 32분에 39,000원짜리 콜입니다. 이 세 건의 콜 내용을 보면 10시 3분에 첫 손님 승차하고 세 번째 손님 12시 24분에 내렸습니다. 지금 매출 규모는 보면은 11만원, 12만원, 13만원이 넘어가네요. 그러면 2시간에 13만원이 넘어가지 않습니까? 시간당 6만원꼴 정도 되는 겁니다. 시간당 매출을 4만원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계속 4만원을 매출을 맞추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할증 시간, 슈퍼 할증 시간에 가성비가 높은 콜을 탐으로 해서 시간당 매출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5만원, 6만원, 7만원으로 끌어올려야 다른 시간대, 비할증 시간대, 콜이 없는 텀 이런 것들을 메꿔줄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세 콜이 1월 16일 목요일 야간 운행에 큰 틀을 잡아주는 거죠. 시간당 매출, 오늘의 매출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 이후로는 12시 24분에 손님 내려드리고 네 번째 콜이 바로 붙었습니다. 잠실 새내역 먹자역으로 가는 손님이었죠. 잠실 새내역 먹자 손님 네 번째 콜까지 8,000원짜리 거의 기본 콜이라고 해야 되겠죠. 기본 거리요.
이 손님 내려드리고 이제 콜이 안 붙기 시작합니다. 12시 32분에 손님을 내려드렸고, 그래서 MBC 아카데미로 가서 자판기에서 커피 한 잔 뽑고, 콜이 연계되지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저 같은 경우는 비가맹 골라잡이입니다. 잠깐 보여드리면 제가 왜 비가맹 골라잡이인지, 지금 1월달 1월 17일인데 36건입니다. 어제 엄청 많이 탔습니다. 야간에 12콜을 탄 거죠. 보통 평균적으로는 하루에 한 콜, 두 콜, 뭐 세 콜. 평균적으로는 한 두세 콜 정도 됩니다. 예, 골라잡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것은 뭐 콜을 많이 타느냐 아니면 적게 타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비가맹 야간 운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분까지 총 4콜이 연계가 되었고 12시 32분에 종결이 되었습니다. 금액은 약 14만원 정도고요. 2시간 반 정도. 그래서 커피 한잔 하고 잠실 새내역을 한번 돌아보자 하고 종합운동장 사거리 방향으로 우회전을 했는데 길에서 손님이 한 분 탔습니다. 태릉 입구역 가는 분인데 동일로를 거쳐서 장안동 가는 길로 해서 동부간선을 타는 코스였는데 일단 시간이 시간이다 보니까 일단 동일로 상황이 어떤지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 굳이 동부간선도로로 가지 않고 동일로 시내길로 전부 갔습니다. 예, 내리신 곳은 거의 뭐 공릉역 근처였었고요. 예. 뭐 요금은 그런대로 괜찮았습니다. 예, 요금은 보시면은 15,400원 나왔습니다. 시간은 33분 걸렸네요. 예. 뭐 심야 시간에 더 좋은 가성비 콜이 되면 좋겠지만 뭐 이 정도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겁니다. 아마 동부간선으로 갔다면 한 5분 정도는 더 시간이 단축되지 않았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아무튼 공릉역 사거리에서 길빵에 실패했고요. 공릉역 사거리에서 길빵에 실패해서 그 주변에 뭐 공릉역 주변 먹자에서 태울 수 있겠죠. 그러나 일단 강남으로 방향을 잡았고요. 강남으로 내려오는 길에 먹골역 먹자, 그 다음에 한국관으로 해서, 그 다음에 한국관 뒤에 상봉역 먹자, 그렇게 해서 면목역 앞으로 해서 사가정역 앞으로 해서 건대 방향으로 이렇게 방향을 잡고 나왔는데 콜이 전혀 안 뜬 건 아닙니다. 삥 2개 정도 떴고요. 하나는 패스했고 하나는 잡았는데 손님이 안 나와 있어서 바로 신고하고 빼버렸습니다. 일단 비가맹 택시로 야간에 운행을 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느 콜이 되었든지, 카카오 콜이 되었든지 우버 콜이 되었든지 온다 콜이 되었든지 스윙 콜이 되었든지 수락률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겠죠. 수락률이 높은 기사에게 더 많은 콜카드를 보여주는 건 당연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처럼 수락률이 낮은 기사들에게는 콜카드가 더욱 안 보일 겁니다. 저는 가맹을 3년 이상 했고요. 비가맹은 2년 이상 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콜을 많이 탔다고 자부를 하고 있고요. 비가맹 때는 99% 올수락 기사였습니다. 택시기사로서 5년 이상 직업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손님을 많이 태우면 일단 피곤합니다. 그래서 골라잡이로 돌아선 거고요. 그리고 인천공항 영업을 중심으로 하는 이유도 가성비 높은 택시 운행을 하기 위해서 인천공항으로 돌아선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잠실에서 태릉 가는 손님을 길손님으로 태우고 길방으로 태워서 태릉에서부터 이제 시간이 죽기 시작하고 매출이 나오지 않기 시작합니다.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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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거의 2시가 다 된 무렵에 청담동에서 반포 IC로 가는 콜을 하나 받았습니다. 반포 IC 가서 보니 콜 나올 기미가 보이지 않죠. 거기서 아는 동생하고 잠깐 통화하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 한 분이 압구정 구 현대아파트 가자는 길손님이었습니다. 압구정 현대아파트 가는 길손님 태워서 이동을 했고요. 그 손님이 10,800원 나왔습니다. 시간은 9분 걸렸네요. 9분. 5km. 그래서 실제적으로 강남에서의 삥콜은 황금콜이라고 생각해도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 심야 시간에. 그러나 출근 시간, 그 다음에 주간 시간에 강남은 헬이죠, 헬. 거기는 가성비가 좋은 콜이 아니고 거의 죽이는 콜입니다.
아무튼 심야 시간에 강남에서의 삥콜은 굉장히 가성비가 높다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전부터 택시하는 분들이 경력이 있는 분들은 강남에서 강남 콜만 받아서 운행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5분 10분 안에 뭐 10,000원, 12,000원, 13,000원 이러는데 어떤 사람이 안 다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 손님을 내려드리고 압구정 그 구현대 아파트에서 로데오역 앞으로 해서 한번 방향을 잡아볼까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압구정 그 로데오 앞에서 둔촌동 가는 콜이 뜬 겁니다. 이 둔촌동 가는 콜은 이 콜을 통해서 확실히 근거리 배차라는 게, 카카오가 근거리 배차를 병행하고 있다는 것이 확실히 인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뭐 바로 제 앞에 뭐 30m, 50m 앞에서 호출한 거거든요. 그러나 이러한 콜마저도 수락률이 중요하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새벽 뭐 3시가 다 돼가는 시점에 둔촌동 가는 손님을 태웠고요. 그래서 이 손님 내려드리고 둔촌동에 내려드리고 방이동 먹자에 가서 바로 방이동 먹자로 갈까 했는데 두 번째 콜이 붙었습니다. 길동 먹자 안에서 올림픽 기자촌 동북고등학교 건너편이죠. 오륜동 입구 쪽. 기본 뭐 거리라고 생각해야겠죠. 이게 하나 또 들어왔고요. 2.8km인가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이 손님 내려드리고 거기서 방이동 먹자골목으로 갈까 했는데 올림픽공원 충전소 가서 충전을 했습니다. 뭐 밤 10시부터 새벽 3시가 넘은 시간이니까 벌써 5시간 이상 운행을 한 거지 않습니까? 뭐 콜이 없으면 없는 대로 휴식을 취하고 적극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체력이 있으면 더 적극적으로 손님을 찾아다녀도 되고요. 아무튼 카카오 콜이 되었든 뭐 우버, 온다, 스윙, 콜을 주는 것들은, 콜을 주는 앱은 우리가 활용하고 적극적으로 나한테 맞도록, 나한테 콜카드가 많이 보일 수 있도록 자기 자신 스스로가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하는 방법은 각자 알아서 찾아내셔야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수락률을 높여야 되고요. 두 번째는 뭐 가맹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비가맹을 하신다면 저는 올수락을 하라고 굳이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비가맹 올수락을 할 것 같으면 가맹하시는 게 나아요.
그래서 하여튼 올림픽 공원에서 충전을 하고 이제 자, 저는 인공을 중심으로 영업을 하니까 이제 인공으로 올라가야 될 방법을 계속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인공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강남에서 일단 호텔 주변을 한번 돌아봐야 되고요. 그래서 강남 주변 일단 호텔을 한 바퀴 싹 돌았고요. 예, 아무 소식이 없었습니다. 아무 소식이. 그래서 명동으로 갔습니다. 명동으로 갔는데 여기서 갑자기 느닷없이 시흥 능곡 가는 퇴근하는 손님 콜이 걸린 겁니다. 그래서 이분을 태우고 시흥 능곡을 갔습니다. 예. 시흥 능곡을 갔습니다. 예, 요금이 39,300원. 예, 상당히 좋은 금액이죠. 새벽 4시 넘어서. 좋죠. 예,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이제 머릿속에서 인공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공이 나올 수 있는 곳, 즉 콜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곳은 사람이 많은 곳이 콜이 많이 나오겠지요. 그래서 일단 아파트 단지, 오피스텔, 먹자골목 중심에서도 그러한 오피스텔이나 아파트 단지가 같이 상업지역과 주택지역이 혼재되어 있는 곳. 이게 배곧입니다. 배곧. 배곧은 베드타운이 아니고 상업지역과 주거 환경이 같이 맞물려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배곧이 상당히 콜이 나올 수 있는 곳인 것이죠. 콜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배곧에 맨 처음에 들어가서 한 바퀴 돌았는데 콜이 바로 안 뜨더군요. 뭐 바로 뜬다 안 뜬다 이거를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런데 시계외 지역 같은 경우는 사실 살짝 존버를 해야 됩니다. 아, 이 시간대 정도 되면 콜이 뜨지 않을까? 예, 지금까지 자기의 경험치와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본인이 스스로 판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들어갔고요. 이번에는 이제 먹자골목 지역이 아닌 주거지역 근처로 가서 차량을 존버하려고 갔습니다. 예, 한라 비발디 앞으로 갔고요. 거기에서 이 기가 막힌 콜이 하나 뜬 겁니다. 바로 월곡동 가는 콜이 뜬 겁니다. 예상 시간은 1시간 한 5분 정도 나왔는데 한번 요금표를 잠깐 보실까요? 53km 49,400원. 기가 막힌 콜이었습니다. 따당콜. 예, 기가 막혔습니다. 예, 이제 일단 도착해서 보니 이제 뭐 출근 시간이 다가왔지 않습니까? 7시가 넘었으니까요.
동료 기사분이 월곡 두산 아파트에서 인공 한번 기대해 보시죠 했는데 한양대학교 부속고등학교 가는 여자 고등학생. 예. 벌써 이제 출근 시간 되니까 사람들이 운전하는 스타일이, 우리나라 사람들 운전하는 스타일 아시죠? 으아, 막무가내, 으아, 머리 이제 지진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여학생 내려주고 두 번째 연결된 곳이 응봉동에서 대치동. 그러니까 대치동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삼성역 사거리입니다. 삼성역 사거리. 예, 강남경찰서, 예, 맞은편 KTNC 담배가게, 담배회사죠? 맞나요? 거기 그 뒤에 그 이제 회사 출근하는 사람이었죠. 벌써 이 콜 딱 받고 운행 시간부터 금액부터 벌써 이제 출근 시간 러시아워에 걸려서 가성비 뚝뚝 떨어지는 시간대, 예. 가성비 뚝뚝 떨어지는 이제 콜 운행 패턴이 벌써 이제 시작되는 거죠. 요 손님 딱 내려놓고 나니까 카카오에서 잠실 본동에서 강남 대치동을 땡기는 겁니다. 픽업거리는 2.8km 정도, 10분 정도 소요되고. 일단 깠지요. 예. 두 번째, 세 번째 수십 콜을 깠습니다. 그리고 콜 꺼버렸죠. 바로 빤스런했습니다. 이것은 강남에서 출근콜을 한다 하더라도 강남에서 강남 다니는 출근콜은 절대 안 됩니다. 송파에서 잠실에서 강남 들어오는 콜도 전혀 이거는 가성비라고는 뭐 1도 찾아볼 수 없는 콜들입니다. 지역입니다. 비가맹을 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강제 배차였다면, 가맹이었다면 난리 났죠. 그런 운행, 스트레스 받는 운행, 이런 걸 안 하려고 비가맹을 하는 겁니다. 그런 콜을 안 하기 위해서, 안 받기 위해서 비가맹 골라잡이를 하는 거죠. 예, 아무튼 밤 10시에, 10시 3분에 첫 손님 태워서 8시 26분에 손님 내려드렸고, 충전하는 시간 1시간을 빼면 운행 시간은 총 9시간 정도 되겠네요. 예. 그러나 하여튼 이 10시간 30분이라는 총 시간 가운데, 예, 콜텀이 있는 시간 뭐 이런 걸 다 빼고서라도 31만 8,840원, 예, 뭐 효과적인 운행을 했습니다. 비가맹 택시 야간 운행, 예, 1월 16일 목요일 매출은 31만 8,840원이었습니다.